아, 지금 막 끝났습니다. 어우, 막 땀이 정말
네.
땀이 안 나는데?
안 나네요.
<laughs>
슈터해서 그런가? <laughs> 어쨌든 오늘 정말 잘해주셨어요. 석점, 고감도 석점씩 보여줬는데요.
네. 네.
사실 그동안 좀 많이 못 뛰고 그래서 아쉬움이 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?
네. 네, 좀 뭐 아쉬움도 많았고 이제 게임 출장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컨디션 관리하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제 노하우가 생긴 것 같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. 아, 노하우.
사실 문태종 선수 때문에, 아까 때문에라고 해야 되나요?
네.
<laughs> 문태종 선수하고 포지션이 겹쳐서 약간 출전 시간을 보장 못 받는 건데
네.
그러니까요.
네.
좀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.
네, 많이 속상은 한데 그래도 여기는 프로니까 제가 뭐 실력이 그만큼 태종이 형만큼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출장 시간이 줄었다 생각하고 태종이 형보다 더 이제 열심히 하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.
아. 네. 네. 아니, 근데 석점을 쏘시면 정말 호불성이 높아요.
네. 네.
저희 캐스터들이 샤우팅하기에도 상당히 좀 힘듭니다. 왜냐면 <laughs> 언제 떨어져?
언제 떨어질지 몰라서.
사실 본인이 연습할 때도 좀 높게 쏘는 연습 많이 하시나요?
뭐 그렇게 의식적으로 쏘는 건 아닌데 이제 블록슛이 날라오면 그냥 손 위로 그냥 띄우려고 이제 열심히 이제 하다 보니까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예.
예.
상대 좀 block shot을 피하기 위해서 많이 높이 던지시는 거죠?
예, 예.
예.
아무래도 또 이제 <laughs> 네?
뭐요? 뭐 질문 뭐요?
아, 지금 왜 이렇게 또 곤란한 질문만 계속 물어보게 되죠?
네. 아, 여쭤보세요.
아니, 그래도 벤치. <laughs>
물어보세요.
아, 괜찮습니다.
벤치에.
<laughs>
아니, 근데 사실 이렇게 좀 출전 시간이 줄어들었을 때 오히려 좀 고민도 많이 하고 생각할 시간도 많이 가질 수 있잖아요.
예. 예.
아, 그렇죠.
좀 약간 객관적으로 팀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네, 밖에서 보면서 이제 좀 벤치에 앉아 있으면서 이제 뭐 처음에는 좀 분하기도 하고 이제 우울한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이제 뭐 그래도 팀이 잘 나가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이제 팀에 이제 적응하려고 노력했고 이제 밖에서 이제 어린 선수들 이제 게임을 뛸 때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는 말을 해줄 수 있게 그냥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부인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예.
부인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 아, 부인에게.
네, 지금 이제 시즌이 시작돼서 이제 집에도 잘 가지도 못하고 이제 많이 힘들 텐데 이제 시즌 끝나면 이제 조금 더 가정적인 모습 보이도록 노력할 테니까 그때까지만 기다려줘.
네.
사랑해.
사랑해. 아, 고맙습니다.
네, 하트도 날려주세요.
네.
예. 김영환 선수 만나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